믿음은 하나님께 주신 선물이지요. 하나님께서 믿음을 선물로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믿음 가지고 잘 간직해 놨다가 천국 갈 때 쓰는 티켓으로 사용해라, 그렇게 주셨을까요? 아니면 믿음이 숭고하니까 더 높은 이상을 꿈꾸다가 그 이상을 쫓으면서 끝내라, 그렇게 주셨을까요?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땅을 사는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이유는 삶의 현장에서 믿음으로 살면서 바로 열매를 맺으라, 그런 의미로 주신 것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 믿음이라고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언제 믿음의 능력이 발휘됩니까? 극한 상황에 갔을 때, 화나 못 견딜 때, 그때요 화났으면 믿음으로 그 화를 절제하고 억누르면서 승리해라, 그런 의미로 주신 것이 믿음이지요. 물질상 명예상 손해를 본다면 그때 믿음으로 극복해내야지, 정말 정신없이 이성을 잃어버리고 화내면 안 된다. 너희들은 세상 사람과 구별되게 살아라. 그때 발휘돼야 될 능력이 믿음입니다. 그런데요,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 천국 갈 수 있다, 이것만 생각하고요, 극단적인 상황에 화날 상황 되면은 세상 사람하고 똑같이 화내봅니다. 할 말 있으면 세상 사람보다 10배나 더 말 잘하죠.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을요, 말쟁이다 이래 말하잖아요. 능력이 언제 나타나는지 전혀 생각도 못하고 그래서 하는 사람이 상당히 많은데요, 믿음을 주신 이유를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그냥 단순히 믿음이 천국 가는 티켓이라면요, 하나님께서 이 믿음을 잘못 주신 거죠. 우리는 티켓을 받은 적도 없고 하나님은 티켓을 남발하신 적도 없습니다. 우리를 믿음으로 불러주실 때는요, 구원열차를 올라태우신 거지, 티켓 가지고 있다가 놀다가 인생의 느지막 황혼에 와서 구원열차 올라타라, 이런 뜻이 아니라는 뜻이죠. 우리는 벌써 구원열차 올라탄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믿음이죠. 구원열차 올라탔으면 밥 먹는 모습도 달라야 되고 세상 바라보는 것도 기차 안에서 바라봐야 되기 때문에 세상에 지나가는 나그네처럼 삶의 태도와 자세가 달라야 된다는 거죠. 그게 믿음입니다. 믿음을 티켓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상당히 많은데 그게요, 착각입니다. 이상만 쫓는 사람, 거창한 구호만 외치는 사람, 왜 그렇습니까? 삶이 따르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죠. 삶이 따르지 않는 사람들이 주로 인류사랑, 동네사랑, 나라사랑 이런 식으로 숭고한 이상과 거창한 구호를 외치며 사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숭고한 이상으로 삶이 따라가지 않는 자신을 포장하려고 그런 거죠. 삶이 따라가는 사람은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은 숭고한 이상을 얼마나 많이 품었느냐 이걸로 측정되는 것이 아니라 삶의 현장에서 어떻게 믿음으로 살아내고 믿음의 능력을 체험하고 살았느냐, 이것으로 우리의 믿음이 측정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화가 나는 극단적인 상황에 믿음으로 얼마나 이겨내느냐.
얼마나 온유하면서 성품을 절제했느냐, 말하고 싶을 때 얼마나 참아냈느냐, 믿음으로 말입니다. 그 믿음이 삶의 현장에서 나타나는 능력이죠. 그것으로 우리의 믿음의 질이 평가되는 거지, 얼마나 숭고한 이상을 품고 있었느냐, 얼마나 거창한 구호를 많이 외쳤느냐, 이걸로는요 절대로 평가되지 않습니다. 얼마나 오랫동안 교회를 다녔느냐, 몇 대째 신앙생활을 했느냐, 이것으로요 믿음은 절대로 평가되지 않습니다. 직분이 무엇이냐, 이것으로도 평가되지 않습니다. 삶의 현장에서 얼마나 믿음으로 싸워내고 상처의 흔적을 가지고 있느냐, 이것으로 그 사람의 믿음의 질이 평가되는 거죠. 실제로요, 바로 옆에 앉아있는 껄끄러운 사람, 바로 뒤에 앉아있는 껄끄러운 사람, 그 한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전 인류를 품고 사랑하는 것보다 훨씬 더 어렵습니다. 사람은요, 자기하고 관계 안 된 사람 다 사랑할 수 있습니다. 전 인류를 품고 사랑할 수 있습니다. 측은지심이 있기 때문에 불쌍한 사람 측은하게 여깁니다. 그러나 내가 싫어하는 사람, 내가 미워하는 사람, 껄끄러운 사람 사랑하는 것은요, 보통 어려운 게 아닌 거죠. 껄끄러운 사람, 싫은 사람과는 늘 일상에서 맞닥뜨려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때 사용하라고 주신 것이 믿음인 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실제적인 삶에서 하나님께 주신 그 믿음이 과연 쓸만한 믿음인지 아니면 엉망진창인 불량품인지 적나라하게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믿음을 간직하고 있다고요? 다 믿음이 있다고요? 불량품인 사람이 있습니다. 야고보서로 말하면요, 죽은 믿음이 있습니다. 그건 언제 나타납니까? 극단적인 상황 속에 가보면 압니다. 화가 나서 성질이 부려질 때, 명예가 손상될 때, 미운 사람이 나타났을 때, 그때 우리 믿음이 드러난다는 거죠. 오늘 본문에 예수님은 우리 믿음을 측정할 수 있는 저울을 보여주십니다. 너희들 믿음 한번 올려놔 봐라 이거죠. 그래서요, 천칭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지난주에 우리 1절에서 5절 말씀까지 살펴보았습니다. 1절에서 4절 말씀에서 예수님은 일상 속의 믿음에 대해서 말씀하셨지요. 1, 2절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믿음이 있다고 하는 너희들이 약한 자, 연약한 자, 믿음이 약한 자, 교회로 말하면요, 막 믿기 시작한 사람, 새 가족들, 그런 사람을 실족시키고 화나게 하면 그것이 화로다. 있어서는 안 된 일이지만 슬픈 일이로다. 그렇게 말합니다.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제자들은요, 상당히 고민이 됐을 겁니다. 성질이 괄괄한 사람은요, 더욱더 고민이 됐겠죠. 말 많았던 사람은 더욱더 심하게 번뇌를 했겠죠. 내 때문에 실족한 사람이, 상처받은 사람이 분명히 있을 텐데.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요, 거기서 마치지 아니하시고 한마디 더 하시죠. 그게 3절입니다. 형제가 죄를 범하면 경고하고, 형제가 나에게 죄를 범하면 흥분하지 말고 신경질부터 내지 말고 차분히 앉아서 지혜롭게 경건하고 온유하게 타일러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게 믿음이래요.
그리고 회개하거든 용서하라. 잘못했습니다. 빌거든 용서해주라. 여기서 말씀하시는 용서가요, 마음의 앙금을 전혀 남기지 않는 상태로 잊어보라 이 말이죠. 그게 쉽습니까? 절대 안 쉽습니다. 야, 그렇게 못하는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렇게 생각하는 제자들에게요, 하루에 똑같은 일 7번 저질렀다가 7번 와서 용서해달라고 하면 7번이나 다 잊어보라. 도저히 불가능한 일을 예수님 말씀하시죠. 아, 이거는 구호구나, 이건 이상이구나, 이렇게 생각해도 될까요? 우리 예수님 말씀하시는 건요, 살아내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요, 십자가에서 직접 살아내셨습니다. 제자들이 고민이 됐겠죠. 번뇌가 됐을 겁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토해낸 절규가, 예수님, 우리는 안 됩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더해 주십시오. 용서할 수 있는 믿음 주십시오. 상처를 입히지 않고 온유할 수 있는 성품, 그 성품을 가꿀 수 있는 믿음을 주십시오. 믿음을 더하소서 절규했습니다. 그럼 우리 예수님께서 그에 대해서 대답하시기를, 믿음이라는 것은 말이야, 이렇게 해야 되는데, 우리 예수님은 이 간구에 대해서요, 전혀 생각지도 못하는 말씀을 하시는데 그 말씀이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에 대해서입니다. 혹시 겨자씨를 보신 적이 있습니까? 비유하자면 채송화 씨앗보다 작습니다. 좁쌀의 5분의 1밖에 안 됩니다. 땅에 떨어지면 찾을 수도 없는 것이 겨자씨만한 겨자씨입니다. 작습니다. 제자들은 이웃을 실족시키지 않고 나에게 직접적으로 잘못한 사람 7번이나 용서하기 위해서는요, 굉장한 믿음, 엄청나게 큰 믿음, 대단한 믿음, 거기 있어야 이 일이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생각했던 모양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요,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 채송화 씨앗만한 하나의 믿음, 그것만 있어도 된대요. 문제는 믿음의 양이 아니라 질이다, 이 말입니다. 연수가 아니라 믿음의 질이다. 직분이 아니라 믿음의 질이다, 이 말입니다. 30년이 믿어도 이게 안 되면 믿음이 엉망이고, 안수집사가 되고 권사가 돼도 이게 안 되면 엉망이고, 4대째 예수를 믿어도 이게 안 되면 그 믿음은 불량품이고, 양으로 보면 겨자씨는 너무 작지요. 그러나 질로 따지면 겨자씨 정도만 돼도 괜찮다, 이 말씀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잘 기억하십시오. 비록 겨자씨는요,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작지만 그 속에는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살아있다, 이 말입니다. 아무리 커도 화석화된 믿음, 아무리 커도 죽은 믿음은요, 몇 톤을 갖다 놔도 아무런 능력이 없다, 이 말이죠. 그러나 겨자씨만한 믿음, 그 속에 생명이 있고 살아있으면 이것을 가능하게 할 수 있다. 이것을 설명해주는 강조점이 겨자씨 하나만한 믿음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은 겉만 번지르르 해서, 그러나 그 속은요, 생명력이 없는 죽은 믿음, 화석화된 믿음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행함이 있는 삶이 따라가는 삶 믿음으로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고 말씀하신 것이 오늘 본문의 비유죠. 그런 믿음이 있으면 오늘 본문의 예수님은요, 뽕나무 뿌리째 뽑혀서 바다에 심기우라, 이 일도 가능하답니다. 비유의 말씀인데요, 팔레스틴에 자라는 뽕나무는 척박한 지역에 자라기 때문에 뿌리가 몇백 미터로 내려갑니다. 그래서요, 뽕나무를 뽑는 일은 팔레스틴에는 불가능한 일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도저히 안 뽑힙니다. 절대로 안 뽑힙니다. 그런데 뽕나무를 뽑는다는 이 말은 은유적으로요, 기적이 일어난다, 이런 의미로 쓰입니다. 실제로 작은 자를 실족시키지 않기 위해서 배려하고 택도 아닌 말을 한 사람을 이해하고 그 사람을 사랑하고 용서해주고, 성질이 부르르 나는데 자기 성질을 절제하고 온유한 성품을 지키는 그 일은 팔레스틴의 뽕나무를 뽑아내는 일만큼이나 어렵지요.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더구나 미운 사람, 똑같은 일을 똑같이 하는 정말 싫은 사람, 그 사람이 용서를 구한다고 그래 용서해 줄게 다 잊어버리고 마음의 앙금도 전혀 남기지 않는 상태에서 용서하는 일은 그 뽑아낸 뽕나무를 바다에 심는 일만큼이나 힘든 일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과 삶이 일치된 믿음이라면, 신앙 고백과 삶이 따라오는 그 삶 믿음이라면 이런 일도 행할 수 있다는 것이 예수님의 말씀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반대로요, 용서도 못하고 성질 다 부리고 할 말 다 솟아내면, 솟구내면요, 교회만 다녔지 그 믿음은요 죽은 믿음이다, 이런 뜻입니다. 심각하지요. 오늘 본문 말씀 한번 깊이 읽어보십시오. 얼마나 우리를 두렵게 하는 말씀인지. 내 용서해 줄게. 그리고 또 잘못해가면 두 번째다, 세 번째다, 마지막이다. 한 번만 더 그러면 내가 요절 낼 거예요. 그래 말하는 거는요, 죽은 믿음이래요. 하고 싶은 말 입 열고 입에 모든 전기가 다 모여서 다 쏟아내는데 그게 산믿음일 수 있을까요? 그게 생명을 품은 겨자씨만한 믿음이 아니라는 뜻이죠. 죽은 믿음입니다. 이런 믿음은 의도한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팔공산에서 10년, 계룡산에서 7년 도 닦는다고 되는 것도 아닙니다. 이런 산믿음은 그리스도의 인격을 닮은 지금의 삶에서 시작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운동을 해야 근육이 발달되듯이 하나님 주신 선물인 믿음도요, 살면서 부지런히 훈련하고 살아내봐야 근육이 붙고 체질이 개선되고 강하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생명을 품고 있는 겨자씨만한 믿음이죠.
그것이 7절 이하에 말씀하신 비유의 의미입니다. 오늘 7절은요, 원문 성경에 보면 그러나로 시작합니다. 그러나. 뽕나무를 뿌리째 뽑고 바다에 숨긴다 하더라도 너희 믿음은 기초로 돌아가야 된다. 종의 마음과 자세가 되어야 한다. 그것을요, 강조하는 접속사가 그러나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 비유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본 비유는요, 각자 스스로 생각하기를 나는 오로지 종일 따름입니다. 나는 오로지 종일 뿐입니다. 이런 마음가짐이 있어야 믿음이 그때서야 비로소 자란답니다. 이걸 이야기하죠. 믿음은요, 성경 지키고 왔다 갔다 30년 동안 한다고 세례를 받고 집사가 되고 권사가 되고 안수집사 되고 심지어 목사가 돼도요, 이런 마음가짐이 없으면 믿음이 안 자란대요. 똑같은 그 믿음으로 고집만 늘어나고 경험만 쌓이는 거죠. 아무도 갈볼 수 없는 사람, 그 사람이 됩니다. 머리만 그단해져가지고. 오직 나는 종일 뿐입니다. 이런 마음가짐이 있어야 믿음이 자라고 결국 양질의 믿음이 되고 살아있는 믿음, 생명을 품은 믿음, 역사하는 믿음이 된다는 말씀이 오늘 예수님의 비유의 의미입니다. 교회 다니면서요, 요즘 갑을관계 이야기 많이 하죠. 공정거래위원회에서 갑을관계. 그래서 을의 눈물을 닦아준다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속이 후련하시죠? 근데 교회에서도요, 갑질하고 다니는 사람이 있습니다. 을의 눈물을 쏙 뽑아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지도자가 갑이라고요? 천만에요. 지도자가 을입니다. 본 비유에 등장하는 종에게는요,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 특징이 뭡니까? 이 종은 소유권이 없습니다. 어느 정도 소유권이 없느냐면 재산상의 소유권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종은요, 자기 생각하는 생각마저 자기 것이 아닙니다. 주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이 생각조차 주님의 것이라는 생각을 꼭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구원받았다고요? 과연 구원받았습니까? 제가 금요일을 설교할 때 강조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 생각이 구원받아야 진짜 구원받은 겁니다. 몸은 거룩한 성전에 있는데, 교회 안에 있는데요, 생각은 온갖 더러운 곳에 뒹구는 거죠. 음란스럽고 쾌락스럽고 탐욕스럽고 욕정스러운 그곳에 모든 생각을 뒹굴게 합니다. 그게 구원입니까? 그래서 제가 금요일 날 제가 이렇게 설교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내 생각을 구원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시라고 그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생각은 여러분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생각이 깨끗하고 성결해야 그 사람은 거룩한 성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나의 생각을 구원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생각은요, 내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종이잖아요.
종은 자식을 낳아도 주인의 소유가 됩니다. 종이 능력이 있어서 굉장한 일을 해내고 심지어 이적기사를 행해도 주인께서 나를 통해서 하신 것뿐이지 종에게는요, 이름이 남지 않습니다. 이 의미가 무엇입니까? 이런 마음가짐이 있어야, 이런 자의식이 있어야 믿음이 비로소 거기서부터 자란답니다. 거기서부터 믿음이 자란답니다. 이런 생각을 한 번도 안 해본 사람 믿음은요, 값싼 믿음 그대로죠. 심각한 이야기입니다. 종의 두 번째 특징이 뭡니까? 종이 있는 것도 있습니다. 뭐가 있습니까? 절대 순종만 있습니다. 육가 원칙을 가지고 언제, 어디서, 누가, 무엇을 어떻게, 이거 원칙을 다 똑똑하게 묻고 따지는 이런 사람은 종이 아니죠. 오늘날요, 교회 따지는 사람 얼마나 많습니까? 민주주의다 이래갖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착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나라는 democracy, 민주주의가 아니라 바실레이아, Kingdom of God, 하나님의 왕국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하나님의 왕국이에요. 국민이라고 말하지 않죠. 신민이라고 말하죠. Subject라고 말합니다. 복종해야 할 사람, 순종해야 할 사람. 그래서 성경에는요, 네 의견을 제시하라 말한 적이 없고 따라 살아라 이 말씀을 하시죠. 종은 가라면 가고 오라면 오는 거예요. 갑질해서는 안 됩니다. 폭풍이 불어도 가라면 가는 거예요. 죽음이 기다리고 있어도 거기 가라면 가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종이니까. 종은 이치를 따지거나 판단할 권리가 전혀 없습니다. 불평할 수 있는 권한도 없습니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주와 복음을 위해서 살 때 비로소 믿음이 자라기 시작한답니다. 거기서 믿음이 자란답니다. 그리고 종에게는요, 보상이 없습니다. 품꾼에게는 삯을 줍니다만 종에게는 삯을 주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종이니까. 심지어는요, 고맙다 인사도 없습니다. 아무리 땀 흘리고 수고를 해도요, 수고를 알아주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종이니까. 둘로서니까. 그저 맡은 일에 알아주든 알아주지 않든 입 다물고 우직하게 충성할 뿐이죠. 이런 태도가 우리가 선물로 받은 믿음을 점점 온전하게 만들어간다. 그것을 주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어디까지 자랐습니까? 우리의 믿음을 이 저울에 올려놓았을 때 과연 몇 그램이나 나가겠습니까?
7절과 8절에 이름도 알 수 없는 한 종이 나오죠. 밭에서 고된 일을 마치고 왔습니다. 양을 치고 왔습니다. 자신도 무척 배가 고픕니다. 그런데 먼저 주인의 상을 차리고 자신은 나중에 먹습니다. 이 주인이 밥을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기록도 없고 관심도 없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종에게 맡겨진 일은요, 눈에 띄거나 슈퍼스타같이 굉장한 멋있는 일이 아니라 보잘것없는 일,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일, 그 일만 쭉 맡겨져 있습니다. 그러나 작은 일이지만 그저 자기가 할 일이기 때문에 묵묵히 감당할 뿐이죠. 이게요, 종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믿음 좋은 것 같죠? 왜냐하면 30년을 예수 믿었으니까, 교사를 15년 했으니까, 4대째 예수를 믿으니까 좋은 것 같죠? 우리 믿음을 저울에 올려놓으십시오. 자라지도 못한 사람이 있을 겁니다. 직분에 관계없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자라지 않는 이유는 할 바도 다 못하면서 내 입장, 내 위신, 내 자존심 이것 따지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은요, 값싼 믿음 그대로입니다. 오래 믿었기 때문에, 위신이기 때문에 포장해야 되죠. 그때 나오는 게 뭡니까? 숭고한 이상, 인류를 사랑하라, 뭐 이래 됩니다. 종은 그 어떤 이유도 붙이지 않습니다. 순종할 따름이죠. 단지 주인께서 지시를 하셨기 때문에 묵묵히 따를 뿐입니다. 이게요, 양질의 믿음입니다. 종이 한마디라도 합니까? 한마디도 안 나옵니다. 종이 생각이 없겠습니까? 인권이 없습니까? 9절에 보면 종에게는 보상은커녕 칭찬도 심지어 고맙다 인사도 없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칭찬도 안 하고 고맙다는 인사도 안 하는데 종은 낙심하지도 않습니다. 불평하지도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종은 처음부터요, 나는 오로지 종일 뿐입니다. 이런 자의식이 있었기 때문에 낙심하지도 않고 불쾌해하지도 않고 실망하지도 않습니다. 양질의 믿음은 이런 마음과 삶의 태도에서 서서히 자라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우리가 가져야 될, 훈련시켜야 될 믿음이죠. 내 믿음 이 정도 하면 괜찮다 이래 말하는 사람은요, 무서운 사람입니다. 그 사람 무슨 생각하고 신앙생활 하는지 제가 이해할 수 없어요. 겨자씨 한 알마다 믿음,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 이 믿음은요, 우리가 감히 말할 수 없는, 그러나 묵묵히 순종하고 따라 나가야 할 그 믿음인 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정과 교회 그리고 일터에서 우리가 필요한 것은 엄청나게 많은 돈, 다른 사람이 존경하는 명예, 나는 새도 떨어뜨렸던 권력, 그게 아니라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것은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정에서 남편을 도대체 어떻게 대하십니까? 가정에서 아내에게 어떻게 대하십니까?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죠. 자녀는 어떻게 대하십니까? 교회에서 바로 옆에 앉아있는 형제를 어떻게 보십니까? 어떻게 대하십니까? 여러분 손으로 세워둔 지도자는 어떻게 대하십니까? 혹시 갑질하며 다니지 않습니까? 작은 소자에게는 어떻게 대하십니까? 아무리 재능이 뛰어나고 엄청난 일을 해내고 심지어 기적을 일으킨다 하더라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말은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당연히 할 바를 한 것뿐이라, 이런 자아의식을 가지고 살아야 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살아있는 믿음의 역사지요. 그러면 우리의 믿음은 불가능한을 가능하도록 만드는 양질의 겨자씨만한 믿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도 이 모든 생활 전반에서 이러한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 양질의 믿음을 잉태하고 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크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